야, 엄청. 어머, 완전 군무다. 칼군무.
같은 거라는데 왜 이렇게 다른 느낌이 들지? 걔네는 딱 맞는데 우리는 완전 다른 느낌이야.
좀 빨라졌다.
엄마들한테 이거 쉬운데?
그러게.
엄마 누워서 해.
다리 아프다 이거.
다리 운동인가 봐.
그런가 봐, 다리 사이 운동인가 봐. 아빠 찍으시네. 같은 걸 추는데 다른 느낌.
X 그리고 X H X H.
엄마, 왠지 같은 걸 추는데 다른 느낌이야.
다리 운동인가 봐. 팔이랑. 그치?
응.
다이어트 뭐.